중원 씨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다른 사람 보내. 중원 씨와 같이 있었던 지난 일 년, 그게 내 삶의 전부야. 그 순간만큼은 이명현도 이방희도 아닌 그냥 나였어.
육 년 전 북한 강경파 소속 비밀특수 팔 군단. 육 년 후 국정원 최고의 요원 유중원, 그리고 그의 파트너 이장길. 두 사람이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뭐가 이렇게 심각해요?
어, 어.
늦었어요. 빨리 가요.
그녀는 유중환의 약혼녀 이명현.
많이 기다렸어요?
아니야, 조금.
뮤지컬 관람을 마치고 마르쉐에서 식사하는 세 사람.
잘 잤어요?
코 안 골았어요?
사실 코 골면 어쩌나 걱정했어요. 어머, 어머 어떡해요? 어, 죄송해요.
비가 오는 밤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세 사람.
아, 이거 다 젖었나 이거?
조금만 더 맞으면 탕수육 자국도 없어지겠는데 뭐.
나 그 세탁비.
세탁비 달라는 농담 한마디 했다고 친구를 버리고 도망가는 커플.
뛰어, 뛰어!
아니, 아 진짜.
나 결혼 선물 뭐 할까?
내게 무슨 일이 생겨도 나 이해해주고 미워하지 않기.
그 시각 황해도 초도항에선 출정식이 진행되고 있었다.
조국 통일 만세.
조국 통일 만세.
그렇게 서울로 잠입한 특수팔군단 정예요원들. 박무영의 지휘 아래 작전을 시작한다. 그들의 목표는 군단 사령부로 이송 중인 액체폭탄 CTX. 칠공칠 특임대원으로 위장하고 호송대를 막아서는 특수팔군단 요원들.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고받은 일 없어.
계속 불응하면 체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너 소속 부대가 어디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렇게 북한 무장공비들의 기습 공격이 시작되고 고작 여섯 명의 북한군에게 전멸당한 대한민국 수도방위 사령부 호송대, 그리고 씨티엑스를 탈취하는 특수팔군단 요원들. 소식을 들은 중원과 장길이 현장에 도착하고 승합차에서 시한폭탄을 발견한 중원. 씨티엑스는 국방연구소에서 막 개발을 마친 최첨단 액체폭탄이었다.
그 씨티엑스에 대해서 이 얘기 좀 해주시죠.
물과 전혀 구별이 되지 않고 또 현재까지 개발된 어떠한 감지 장비로도 그 색출이나 탐지가 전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라이트 켜봐. 불. 빛하고 열을 가해주면은 유리구 속의 니트로 알파와 유리구 밖의 니트로 베타가 제각기 반응하다가 유리구 속의 용액이 완전 적색 상태가 되면은 폭발이 임박했다고 봐야 돼. 빛하고 열 둘 중에 하나만 차단돼도 반응은 곧 중지되게 돼 있어.
한편 육 년 만에 재회하는 박무영과 이방희.
키싱구라미를 제거하라는 박무영의 명령에 당황하는 이방희. 그것은 그녀가 중원에게 선물한 물고기였다.
키싱구라미.
한 마리가 죽으면 나머지 한 마리도 뒤따라 죽어.
무영의 지시에 따라 중원을 저격하는 이방희.
정보가 새는 것 같아. 현재로
하지만 그녀는 중원 대신 그의 동료를 사살한다. 이 사건으로 내부 정보가 새고 있음을 확신하는 국장.
두 사람이 만나는 사실을 또 누가 알고 있었나?
얘기할 필요가 없었죠.
조용히 장기를 불러내는 중원.
여보세요.
CTX 관련 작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제보자가 나타났어.
지금 출발할게.
그 친구 검정색 잠바 차림에 검정색 모자 쓰고 있어.
장길은 중원이 알려준 대학로 극장으로 달려간다. 그런데 제보는 정보가 새는 것을 역이용한 중원의 작전이었고,
우리 내부에서 누군가 이 정보를 흘려주리라 확신했겠군.
그렇게 돼주길 바랄 뿐이야.
중원이 파놓은 함정에 걸려든 박무영과 부하들. 경찰 특공대의 기습 공격이 시작되고 덫에 걸린 무영과 부하들은 필사의 탈출을 시작하는데, 그렇게 부하들이 모두 죽고 혼자 남은 박무영.
결국 총알이 다 떨어지고 무영은 이렇게 죽는구나 싶었는데 그때 이방희가 나타난다. 무영에게 총을 던져주고 탈출을 시도하는 두 사람. 하지만 중원이 두 사람을 막아선다.
오랜만이야. 감회가 새롭구만. 이번엔 내가 관을 보낼 차례야. 쉽지 않을까?
행인을 인질로 잡고 탈출하는 박무영. 지하철을 타고 도망가는 이방희. 그리고 그녀를 미행하는 중원. 그런데 그녀가 들어간 곳은 자신의 약혼녀 이명현의 집이었다. 불길한 예감을 뒤로한 채 명현의 집으로 들어서는 중원. 북한 비밀특수 팔 군단 저격수 이방희의 정체는 일 년 전 처음 만나 미래를 약속한 그녀 이명현이었다. 내 약혼녀가 간첩이라니. 중원은 국정원 전산망으로 명현의 신원을 조회해 보는데 진짜 이명현을 만나기 위해 제주도로 날아간 중원. 그녀에게 이방희의 사진을 보여주는데 이방희를 알아본 이명현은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는다.
이 년 전에 저희 집에 한동안 묵었었어요. 저희 집 민박해요. 성형수술 받으러 간댔어요. 몸에 심한 흉터가 있다고.
한편 중원을 제거하라는 명령을 어긴 이방희에게 화를 내는 무영.
유중원 제거 명령은 내 단독 지시였다.
난 변했어.
당연히 변했죠. 이방희에서 이명현으로.
껍데기뿐만 아니라 알맹이까지!
그 시각 금붕어 뱃속에서 도청장치를 발견하는 장길. 금붕어는 수족관을 운영하는 명현이 납품한 것이었고 그제서야 그녀의 정체를 알게 된 장길은 병력을 이끌고 수족관으로 달려가는데
한 가지만 묻죠. 중원이 사랑했습니까?
경찰의 포위망을 뚫고 탈출하는 두 사람. 그들이 향한 곳은 남북 통일축구가 열리고 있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 남북한 정상이 참석하는 관계로 그 어느 때보다 경비가 삼엄한데 여유롭게 입장하는 박무영과 이방희.
비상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협조와 양해를 당부드립니다.
죽기 전 마지막 인사로 무영은 이방희의 군번줄을 돌려준다. 그녀의 군번줄을 소중히 간직해온 무영. 그것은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는 무영의 고백이었다. 미리 화장실에 숨겨둔 에이유지 소총을 조립하는 이방희. 박무영과 부하들은 경찰 특공대로 위장하고 씨티엑스를 작동시키기 위해 변전실을 장악한다. 남북한 정상이 경기장에 입장하고
지금 김중구 대통령과 이명환 주석께서 나란히 입장하고 계십니다.
제주도에서 돌아온 중원도 현장에 도착한다. 칠만 명의 인파 속에서 씨티엑스를 찾기 시작하는 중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그를 멀리서 지켜보는 이방희. 경기가 시작되고 씨티엑스가 설치된 곳에 라이트를 켜는 무영.
라이트 켜.
빛을 받은 CTX가 카운트다운을 시작한다. 아무것도 모르는 관중들은 마냥 즐겁기만 한데 중원의 가슴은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다. 그때 날아가는 풍선 뒤로 라이트가 켜진 것을 발견한 중원. 상황을 파악하려 변전실로 달려가는데 라이트를 발견한 또 한 사람, 국정원 신참.
여보세요? CTX! CTX!
변전실에 도착한 중원은 총을 장전하고 안으로 들어간다.
나가주시죠. 여기는 통제구역입니다.
경찰 특공대 복장에 방심하는 중원.
왜? 라이트를 끄시게요?
CTX 폭발까지 남은 시간은 오 분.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축구로 남북한이 하나가 되자고. 개수작 떨지 마라.
이제 남은 시간은 사 분.
이제 잠시 후면 CTX가 폭발한다. 훗날 역사가 오늘 이 순간을 평가할 것이다.
그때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한 변전실 직원이 라이트를 끄려는데
멈춰!
그 틈에 무영을 인질로 잡은 중원.
라이트 꺼! 어서 라이트 꺼! 여기서 라이트를 끌 사람은 아무도 없어. 어서 꺼. 박용상, 쏴라.
그때 신참의 지원 병력이 도착하고 이제 남은 시간은 이 분 사십오 초. 라이트를 끄려는 중원과 막으려는 무영.
총격으로 산산조각 나버린 모니터. 이대로라면 남북한 정상은 물론 칠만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절망적인 상황. 이제 남은 시간은 오십칠 초. 그때 전력 차단기를 발견한 중원. 하지만 물귀신처럼 달라붙는 박무영과 부하들. 남은 시간은 삼십 초. 정말 징글징글한 자살특공대. 이젠 너무 늦어버린 상황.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중원. 작전이 실패하자 대통령을 저격하는 이방희. 저격에 실패한 이방희는 대통령의 이동 경로로 질주하는데, 하지만 그녀를 막아선 사람은 중원.
나 결혼 선물 뭐 할까?
나 이해해주고 미워하지 않기.
대통령을 향해 총구를 돌리는 이방희. 그런 그녀를 향해 방아쇠를 당기는 중원.
중원 씨, 나 명현이야. 부탁이 있어. 중원 씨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다른 사람 보내. 중원 씨와 같이 있었던 지난 일 년, 그게 내 삶의 전부야. 그 순간만큼은 이명현도 이방희도 아닌 그냥 나였어. 나 이해해달란 말 안 할게. 중원 씨.